휴대폰 소액결제 그냥 두기엔 아깝죠? 요즘 같은 세상에 급전 필요할 때 어디서 구하죠? 카드론, 상금용, 친구한테 빌리긴 눈치 보이고. 근데 생각보다 가까운 데 있었어요. 바로 휴대폰 요금 안에 숨어있는 한도요. 통신사마다 가입자한테 소액결제 한, 정보 이용료 한도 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게 단순히 게임 결제, 음악, 스트리밍용으로만 있는 건 아닙니다. 상품권 결제 실입금 전환, 요 방식으로 당일 바로 쓸 수 있는 현금처럼 활용이 가능해요. 불법 아니고 정식 등록 업체 통해 정해진 절차로 진행되는 안전한 방식입니다. 첫 단계는 내 한도 체크. 케이티, 에스케이티, 엘지유플러스 고객센터나 앱 들어가면 내가 지금 남은 한도가 얼마인지 바로 확인돼요. 소액결제 한도 정보 이용료 합치면 꽤 됩니다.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도 가능하죠. 두 번째는 업체 선택. 광고에 나오는 아무 사이트 말고 하단에 사업자 등록번호, 통신 판매번호, 수수료표, 청구 일정, 실입금액 안내 등이 투명하게 나와 있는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먼저 확인하세요. 상담은 보통 카카오톡으로 진행. 이 정도 결제하시면 수수료는 얼마고 몇 시쯤 입금될 예정입니다. 이런 내용을 메시지로 다 안내해줘요. 혹시 모르니 캡처해두면 더 마음이 편하겠죠? 그 다음은 상품권 결제. 본인 명의 핸드폰으로 문화상품권, 백화점 상품권, 오티티 이용권 등을 결제하고 그 영수증이나 결제 캡처본을 전달하면 끝. 입금은 평균 오 분에서 십 분, 길어도 십오 분 안에는 완료됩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사 인 가족 명의 알뜰폰, 법인폰은 안됩니다. 첫 거래는 꼭 소액 삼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시범삼아 해보세요. 반복 결제, 과다 사용은 신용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월 일 회에서 이 회 정도만. 입금 내역 상담 내용은 캡처해서 보관, 통신요금 자동이체일도 체크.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건 당장 급할 때만 쓰는 응급용이에요. 장기적으로는 비상금 대출, 지역 지원제도, 복지 혜택 같은 수수료 적고 부담 적은 대안으로 전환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급한 순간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되는 방법. 그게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예요. 남은 한도가 궁금하다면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 업체 링크 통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복잡한 세상, 똑똑하게 사는 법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